네, 한일 관계에서 사도광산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시키려고 하고 있죠. 네, 이곳은 한국인 강제징용이 있었던 곳입니다. 네, 그런 곳을 아무 반성도 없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시키려고 하는 거죠. 사도광산은 니가타현 사도시 사도섬에 있습니다. 동해바다에 떠 있고요. 이 강원도가 마주 보이는 일본 서해안 쪽에 가까운 섬이죠. 금과 은이 많이 생산되던 곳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3년 뒤였습니다. 1601년에 여기서 금맥이 발견이 됐고요. 그래서 무신 정권이죠. 이 도쿠가와 막부, 이 막부의 재정 수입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강제 노역장으로도 유명했죠. 한국인 강제징용이 있기 전에는 일본인 강제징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자기 나라 백성들도 거기서 강제 노역을 시켰던 거죠. 근데 아무나 끌고 가지는 못하죠. 그래서 죄수나 집 없는 사람들을 끌고 갔습니다. 죄 있는 사람, 또 집 없는 사람, 끌고 간 거죠. 그걸 보여주는 유적이 무숙인의 묘인데요. 그러니까 집 없는 사람들의 무덤, 이 부랑자의 무덤이 사도섬에 있습니다. 광산에 끌려가서 일하다가 1853년에 죽은 28명이 그 무숙인의 묘에 묻혀있죠. 이 가혹한 노동 때문에 수명이 매우 짧았던 거죠. 이 광산을 운영한 거는 처음에는 도쿠가와 막부였습니다. 이 무신 정권인 막부가 운영을 하다가 조선 고종 때 민영으로 전환이 됐죠. 일본 화폐 제도가 은본위제에서 금본위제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 바뀐 해가 1897년이었습니다. 그런 금본위제에 대비한 금 확보의 차원에서 한편으로는 한국에서 금을 빼가고 또 한편으로는 일본 금광시설을 현대화시키게 되는데요. 이런 현대화를 위해서 사도광산을 민영화를 시켰습니다. 이때 광산을 넘겨받은 기업이 훗날 유명한 전범 기업이죠. 이 미쓰비시 그룹의 미쓰비시 합자회사가 인수를 하게 됩니다. 이 미쓰비시가 넘겨받은 해가 금본위제가 되기 전년도 1896년이었습니다.
미쓰비시가 인수한 뒤로 많이 바뀝니다. 이 세계적인 광산으로 변모를 하게 되는데요. 이 결정적 원인은 이게 공짜 노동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을 강제 징용해서 일을 시켰죠. 봉급이 지불되는 것 같았지만 실제는 지불이 안 됐습니다. 이게 뭐 저임금 정도가 아니라 무임금이었죠. 그렇게 공짜로 일을 시켰기 때문에 사도광산이 자본 축적이 쉬웠죠. 이곳에 한국인들이 가게 된 거는 미쓰비시가 인수하기 몇 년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막부가 운영할 때였죠. 이 한국 학생들이 사도광산 부설 이 사도광산학교로 유학을 합니다. 고종임금이 광산학을 배워오라. 그래서 학생들을 파견을 했죠. 수업이 3년 과정인데요. 제1회 졸업이 1892년이었습니다. 이때 제1회 졸업생 중에 박창규, 구연수, 박지훈 세 한국인이 있었죠. 이렇게 유학생들이 다녀온 다음에 한국인들이 일반 노동자로 취직을 했습니다. 1910년에 대한제국이 멸망을 하죠. 네, 그 뒤에 한국인들이 이곳에 많이 취직을 하는데요. 1910년대에 작성된 이 사도광산 문건에 따르면요. 출신지가 확인된 노동자 685명 중에서 21명이 식민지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 강제징용 시기에 한국인들이 더 많이 끌려가게 되는데요. 네, 이 분야 전문가가 히로세 데이조 후쿠오카 대학 명예교수인데요. 이 히로세 교수에 따르면요. 1930년대 후반 이후로 최소 2,000명의 한국인이 이곳에 끌려갔습니다. 이 시기는 일본이 중국, 동남아, 태평양을 침략하던 시기였죠. 그런 침략이 있었던 몇 년 사이에 최소 2,000명 이상의 한국인이 이곳에 징용으로 끌려갔습니다. 1910년대 문서에는 한국인이 21명 정도 있었죠. 그런데 30년대 후반에는 최소 2,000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늘어난 이유가 있거든요. 이 강제징용 시기에는 공짜로 일을 시키는 게 가능했습니다. 법적으로 그게 허용이 됐죠. 그래서 많이 끌고 갔죠. 이 히로세 교수가 쓴 논문이 있는데요. 제목이 사도광산과 조선인 노동자 1939에서 1945인데요. 이 논문에 보시면은 일본의 전시체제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 미쓰비시 광업소, 사도 광업소가 금과 은을 더 많이 산출하기 위해서 조선인 남성들을 동원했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는 강제로 끌고 간 거지만 형식상은 또 이런저런 명분이 있었죠. 뭐 모집이다, 또 노무협회가 알선을 했다, 네, 그런 형식을 명분으로 내세웠죠. 근데 이 사도광산에 끌려간 사람들은 주로 지역이 충남, 전북 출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인접한 이 충남과 전북에서 집중적으로 끌려간 거죠. 근데 이게 공짜로 일을 시키면 대우를 잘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가혹하게 대하죠. 이 봉급은 노동자가 받는 이 대우의 척도죠. 이 봉급이 적거나 아예 없으면은 전반적인 대우가 떨어지죠. 이 강제징용은 무임금 노동이었습니다. 사실상 노예 노동이었죠. 이 한국인들은 그래서 이 광산 갱내에서 가혹한 노동을 강요를 받습니다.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았고요. 그래서 노동쟁의도 발생하고 또 사망자도 발생을 했습니다. 또 도망자도 상당히 숫자가 많았고요. 43년 6월까지 도망자가 150명이고요. 근데 그 뒤에도 많았습니다. 근데 광산이 있는 이곳이 섬이었죠. 그래서 도망에도 또 한계가 있었죠. 근데 이런 사도광산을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시키려고 합니다. 너무나 뻔뻔하죠. 그 일본 정부는 이곳이 유명한 금강이었다 이렇게 홍보를 하는데요. 니가타현 이 사도시가 발행한 홍보 책자 제목이 재발견, 걷고 듣고 지키자 사도광산이란 그 책자인데요. 이 책에 보시면 40년도의 금 생산량이 역대 최고였다. 그때 1,500kg가 넘었다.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40년도면 강제징용 노동이 한창일 때였죠. 네, 그런 징용 사실을 숨기고 그 시점에 사도광산의 금 생산량이 최고였다. 그렇게 금 생산량을 홍보를 하는 거죠. 네, 지금은 안 그래도 한일 관계가 상당히 안 좋을 때인데요. 하필이면 이런 시점에 일본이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일본 경제가 좋지가 않죠. 그래서 이 관광산업을 부흥시킬 그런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곳 사도광산이 세계문화유산이 되면은 한국 돈 5천억 이상이 이 사도시에 들어갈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추정되고 있죠. 그러니까 돈을 벌겠다는 욕심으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뻔뻔하고 또 파렴치한 일본이 아닐 수 없습니다.